십일월 붉은색 옷 입고 현금 복 터지는 띠를 알려드릴게요. 복주머니를 두 번 눌러 좋은 기운 듬뿍 받아가세요. 불의 기운을 타고난 이 띠들은 본래 열정적이고 추진력이 강합니다. 그 뜨거운 기운이 십일월에 폭발적인 현금 복으로 이어지는 거예요. 붉은색은 이 불의 기운을 더욱 증폭시켜 잠재된 재물운을 최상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. 안 풀리던 금전 문제가 시원하게 해결되고 기대도 안 했던 곳에서 툭툭 돈이 들어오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이제 막힌 돈길이 완전히 뚫리고 텅 빈 통장은 현금으로 가득 채워질 것입니다. 예상치 못한 횡재수가 터지고 재물운이 최고조에 달하며 인생 역전의 기회가 찾아옵니다. 십일월 붉은 기운 받고 현금 복 터지는 띠는 뱀띠, 말띠. 이 띠라면 구독 누르시고 재물운 받아가세요.